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오월 십이일, 일지는 갑오일이라고 해서 말의 날입니다. 민주항쟁 기념일이고요. 역사로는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세 사건이 일어났고요. 천구백육십이 년 제이 차 화폐개혁 십 대 일로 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암중행인의 우득명촉이라, 즉 어두운 밤길을 가는데 그 우연치 않게 촛불을 얻으셨다니, 오늘은 운이 별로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우연한 기회에 돌파구를 찾게 되는 복이 있는 날입니다. 재물 잘해요. 일신자아니라 했습니다. 재물이 제 스스로 굴러 들어오니까 내 일심이 편안하고 안락하더라겠습니다. 오늘은 운수가 좋지 않다가도 편안해지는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소띠 차례입니다. 수입동유요 화복자반이라 했으니 다른 사람을 따라서 동쪽으로 가니 그 화와 복이 반반으로 나뉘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수구여병이여 시비유수라, 입에 관련된, 즉 말하는 것을 조심해서 행동해야지, 만일 그렇지 못하다면 그 생각지도 못한 시비를 당할 수가 있겠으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이 점만 주의하신다면 그저 평범한 날이 되시겠습니다. 이번엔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풍우초청에 일월명랑이라 했습니다. 이 바람이 불더니, 비바람이 불더니 그 날씨가 개어서 일월이 맑고 밝아 명랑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힘든 일이 점점 없어지니 마음이 평안해지는 그런 날입니다. 여행 여체에 물설내정이라 주변 지인 중에 형 같고 또 동생 같은 사이란 아, 있는데, 그렇다고 마음속에 이야기들을 말하지 말아야지 이야기하며 화를 면하기 힘들겠습니다. 주변의 형제 같은 사람들과 적정한 그 선을 지키는 하루가 돼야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신진후의 소사하모라 했으니, 이 말은 내가 너무나 그 수고롭고 일을 함에 있어서 꾀도 없이 부지런하게 하다는 말씀입니다. 출죽 유희 입죽심하니라 밖으로 나가 깨달음을 얻고 집으로 돌아와서 몸과 그 마음이 한결 좋아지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출타를 하셔도 얻는 것이 있고 집에 계셔도 신수가 변하시겠습니다. 재수 그리고 또 운수 둘 다 평범한 하루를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엔 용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못타영의 사유무익이라야 이 말씀은 지금까지 해오던 일을 그대로 행하고 밀고 나가시는 게 좋고, 새롭게 무엇인가 움직여 행동을 하신다면 이익이 별로 없고 좋지가 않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인도 모여 사무분리라 하여 남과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하고 동업을 해봤자 특별하게 나아지는 게 없으니 그런 건 아예 생각지도 마셔야 합니다. 횡봉귀인이요 가득공명이라 다행스럽게도 귀인을 좋아하면 공명을 얻겠으니 오늘은 귀인을 만나시기를 기대하시면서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위문이요 수득수축이라 했습니다. 재물이 화하여 얻게 되겠지만 결국 그 모을 수는 없고 다 쓰게 되겠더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길변유형이여 범사신지라 그동안 좋았던 운이 변화되어 오늘은 매사 모든 일에 그 어려움이 따르겠으니 신중하게 행동을 하셔야겠습니다. 대시활동이여 소재가득이라 오늘은 시운이 맞지 않아 그 때를 기다리면 재운을 기대할 수가 있겠으니 아쉬우시겠지만 다음 기회로 미루고 하루를 잘 지내셔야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 차례입니다. 진흥매진의 수요지지라 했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그동안 모든 걸 봐도 누군가는 나를 인정해주고 알아봐줘야 하는데 그야말로 숨어있는 진주처럼 몰라주니 답답한 날이 되시겠습니다. 심신무정의 동분서주라. 심신이 어찌할지 그 모르겠어서 여기 저기 또 발로 뛰게 되겠더라 되는 되겠는 하루가 되시겠답니다. 유재외방의 출행득재라 혹시 재물이 필요하다면 밖으로 나가 구하면 길하겠다니 이 점 알아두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막간 수변에 친인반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물을 가까이 하면 나와 또 친한 사람들이 그 손해볼 일이 생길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강, 그리고 바다, 또 수영장이 될 수도 있고요. 물가에 가는 걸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타인치 재여 우이바가라. 오늘은 우연히 다른 사람이 재물을 집으로 가져다 준다니 재운이 좋은 날이겠습니다. 밖으로 나가신다면 물 있는 곳은 조심하시고 집에 계시면 이익이 생기겠다니 어떻게 좋을지는, 어떤 게 좋을지는 그 본인이 더 알아서 하셔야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막출루상의 질병가요라 했습니다. 이 말은 밖으로 나돌아다니면 몸이 질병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니 오늘은 외출 계획이 있다면 조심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월이 운간의 불견기색이라 달이 구름 속으로 숨어 빛을 비추어지지 못하겠다니 전체적으로 운수재수가 좀 떨어지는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신수도 좋지 않고 또한 재수, 운수도 하향세라니 그냥 잘 넘기시는 하루를 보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수 평길에 재수 흥왕이라 했습니다. 신수는 그저 무난한데 재수는 상승하는 하루가 되겠답니다. 청조전신이여 필요이사라, 한마디로 파랑새전 길조가 기쁜 소식을 전해준다니 멀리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겠답니다. 다만 망동재해라, 경거망동하여 행동을 하면 들어오던 운도 물러가겠으니 항상 그 몸가짐 마음가짐을 바르게 행동하여 좋은 하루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 차례입니다. 가유길경이요 체리가득이라 했으니 이 말씀인즉슨 집안의 그 경사, 즉 좋은 일이 생기겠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살펴보자면 재물이 온 가정에 생긴다는 거야. 어떻게 재물이 생기나 봤더니 양인동매여 재리가득이라 두 사람, 즉 부부, 연인 등 같이 맞대고 생각을 해서 일을 진행하니 재물이 그 자연스럽게 따라오겠습니다. 오늘은 이성관계도 돈독해지고 재운도 있으니 부디 즐거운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돼지띠 차례입니다. 막신타인의 유선무익이라 오늘은 처음 보는 사람 모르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이익이 되는 일이 없고 그저 손해만 생긴다고 하니 이 점 미리 알아두셔야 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약근녀에게 필시제어라 오늘은 이성간에도 조심을 하셔야지 그렇지 않으시다면 피해가 생기겠습니다. 오늘은 사람을 만나는데 주의를 하셔야 잘 보내실 수 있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부디 잘 넘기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월 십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비가 오는 것도 그렇지 않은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기온이 오른다고 하니 다가오는 주말에는 여행도 많이 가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 많으시기를 바라며 주말 계획 잘 세우시기도 아울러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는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